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상 IT입니다. 자, 우리 일요일은 한 주간의 IT 소식을 정리해 드리는 시간이죠. 그런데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정리보다도 이거를 먼저 하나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번 주 정리는 카카오 소식으로 들어갑니다. 영상은 두 개로 나눠질 거라서 첫 번째 영상은 첫날 발표에 대한 핵심 내용들, 이게 너무 길다 보니까 셋째 날까지 했거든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잘 올라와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모든 내용들은 이 카카오 메인 페이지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다 올라와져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 근데 뭐 7시간짜리, 10시간짜리 이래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내용들만 해가지고 제가 바로 정리해서 이런 것들만 좀 보면은 좋겠다라는 거를 보여드릴 겁니다. 아, 잠깐만요. if 카카오 눌렀는데 2025 데이 1 요겁니다. 7시간짜리 있죠? 엄청 길어요.
얘기하시던.
뭐이고 7시간짜리니까 자, 다 보지는 못했고 이 첫 번째 거 딱 제가 원하는 부분 이 정도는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요걸 한번 정리를 했고, 두 번째, 모두가 두려워하는 카카오톡 업데이트. 여러분들이 안 해보시고 나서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길래 아니면 당했다 하시는 분도 많죠. 제가 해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정리했으니까 두 가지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얘기, 이번 행사의 포인트를 정리해드리면 네 가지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그 7시간 행사다 보니까 앞에 이제 나와셔갖고 쭉 설명도 한번 하고 각각의 개발자분들이 나와서 설명을 하시는데 이게 약간 애플스러운 거잖아요. 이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 카카오뿐만 아니라 그냥 깔끔하게 한 명이서 1시간이면 압축 설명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laughs> 그랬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좀 들고, 카카오 좋아합니다. <laughs> 잘 쓰고 있고. 자, 이번 행사 내용 제가 조금 짜집기를 해서 중요한 것만 포인트를 잡아서 네 가지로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GPT 연동이다. 이거 제일 궁금했던 부분이죠. 작년부터 카카오가 GPT하고 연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연동하고 있습니다. 협업관계 합니다. 올해 초에 나왔던 이야기들 쭉 있었었는데 그래서 뭐냐 도대체 어떤 게 될 거냐 이번에 공개가 된 거고요. 좋은 거는 GPT-5 최신 버전과 연동이 된다라고 하네요. 지금 당장은 아니에요. 저희 지금 9월 달이니까 10월 달부터 순차적으로 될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카카오가 할 수 있는 자신감 있는 이유, 5천만 사용자가 쓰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쓰기 때문에 카카오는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GPT와 연동하게 되면 이런 일이 가능하다고 보여주더라고요. 지금 발리공항에 도착했어. 호텔까지 갈 수 있는 택시 예약해주고 체크인 전에 들릴 수 있는 관광지도 추천해주고 저녁에 친구랑 같이 갈 만한, 이걸 맥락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하나씩 검색하듯이 시키는 게 아니라 쭉 맥락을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혼자 일하는 게 아니라 이때 이게 카카오의 비전인 겁니다. 카카오에서 쭉 추진하는 일정관리 에이전트, 쇼핑 에이전트, 모빌리티 에이전트, 날씨 에이전트, 여행 가이드, 맛집, 내비게이션, 금융, 음악, 이거를 한꺼번에 엮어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주겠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걸 카카오 툴이라고 표현하던데 카카오의 모든 것들이죠. 이미 여러분들 다 쓰고 있잖아요. 우리가 멜론도 있고 뱅크도 있고 이 모든 것들에 대한 것들을 호출을 해서 챗 GPT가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정리해 준과 동시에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건 뭐냐면은 GPT가 추천해 주는 것들은 온 세상 정보를 다 가지고 와서 추천해 줄 수 있잖아요. 요게 아니라 카카오에서 해주는 서비스 내에서만 검색을 한 다음에 결과를 알려주는 겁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자신감을 맛볼 수 있는 건 뭐냐? 어차피 요즘 생일날 카카오톡 선물하기 쓰기 때문이죠. 네이버 예약하시는 분들은 아쉽긴 하겠지만 점점 카카오톡 예약하는 거 편하면은 여기로 넘기려고 하고 있다. 자, 이 부분을 날카롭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종 형태는 이런 형태가 될 거라서 공개가 됐고요. 에이전트, 선물하기, 톡캘린더, 멜론 등 연동이라 했었죠? 자, 이런 형태가 되는 거고, 카카오톡 채팅창에 지금 업데이트는 안 됐지만 여러분들 전체하고 안 읽음 옆에 챗 GPT라고 하는 게 하나 생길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 사용하는 거 별도 과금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쓰시면 되는 것들이고, 본인이 GPT 유료 버전 쓰고 있는 거 연동시키게 되면 얘한테 비서 역할로다가 채팅하다 말고 뭐 이미지 그려줘, 노래 만들어줘, 코딩해줘, 어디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다양한 것들을 안 되게 막았을 겁니다. 그냥 채팅을 할 때 어시스턴트 도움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게 제가 화질을 이렇게 만든 게 아니고 이 자체 화질이래요. 캡처한 거라서 GPT 카카오에서 엄마 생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물을 추천해 줄게요 라고 GPT가 얘기를 하고 있죠. GPT 카카오 선물해 주는데 10만원짜리 14만원짜리 이런 것들은 다 클릭하게 되면은 당연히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넘어간다. GPT하고는 이런 연동성을 보고 있다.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카나나입니다. 사실 작년에 카나나가 나온다 나온다 했었다가 나오긴 나왔었어요. 카나와 나나라는 이름으로 나왔었고, 저는 뭐 써볼 수밖에 없으니까 제가 잘 좀 쓰기 써보긴 했었는데 이번에 공개가 된 겁니다. 이번에 진짜다. 온디바이스 AI 대화 중 참여, 일정 확인 후 선 제한, 요 세 가지가 포커스입니다. 5천만 각자에 맞춘 AI다. 카나나다. 카카오의 인공지능 네이밍 결정 끝났어요. 카나나라고 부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냥 사용하는 거냐? 그건 아니고 우리가 승인하고 난 다음에 다운받는 절차가 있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말인데 온디바이스 AI다. 카나나 나노라고 하는 모델이 굉장히 가벼운 경량화 모델로 만들었는데 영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마트폰 안에서 안전하게 동작을 한다. 아니 왜? 어차피 카카오톡은 서버랑 연결되어져 있으니까 인터넷 안 되면 카카오톡 안 되는 거잖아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걸 사실은 좀 명칭을 좀 바꿨으면 좋겠는 게 on-device라는 말보다는 이 on-device는 맞죠? 디바이스에서 구동이 되는 거니까. 근데 약간 하이브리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민감한 정보 같은 경우에 우리 개인정보 노출이 되면 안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은 폰 안에서 처리를 해주고 디바이스 안에서, 그리고 나서 더 복잡하고 어려운 것들은 갖다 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걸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안 돼요. 10월 달부터 돼요.
친구와의 대화 필요한 거를 챙겨드려요. 그러면 딱 맞는 정보 먼저 알려주고 일정과 할 일 정리해서 리마인드를 해주고 내가 원하는 최적의 장소 추천해주고 선물도 추천해준다. 아까 GPT랑 좀 비슷하긴 합니다. 자, 카나나에서 온디바이스 모델을 다운을 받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무시무시한 일입니다. 첫 번째, 야, 너 좀 피곤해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우리 피곤해 보이는 사람 특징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절대 피곤하지 않거든요. 피곤하지 않은데 자꾸 주변 사람이 저를 보고 나면 요즘에 좀 피곤해 보여. 잘 잤는데. 이렇게 <laughs> 얘기하게 되면 이야기를 잘 듣고 있다가 위에 30대면 이제 슬슬 챙길 나이지라고 미나 씨가 얘기를 하니까 카나나가 툭 껴들어서 30대 추천하는 건강검진 한번 알려드릴게요. 알려주는 겁니다. 이거 내가 대화하고 있는데 잘 듣고 있다 옆에서 정리해주는 거예요. 요거를 애플도 그렇고 수많은 회사들이 많이 얘기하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우리 도성 근처 공원 근처 보기로 했었는데 뭐 먹으러 갈래? 야, 파스타 어때? 두세 명이서 쭉 얘기하니까 야, 그래 그래 4명 예약해야 돼 라고 얘기하게 되면 잠깐 너네 봐라. 4명 예약한다고 내가 등장하지. 짠. 카나나가 등장을 해서 도산공원 근처 4명이 갈 만한 이탈리아 레스토랑 여기 있다 라고 해서 여기를 추천해준다. 그러면 예약해줘 라고 누르게 되면 예약까지 진행해 드릴게요 라고 하는 현재 컨셉이에요. 대화 중에 맥락을 읽고서 껴들기 시작한다. 요게 있고요. 자, 또 한 가지 이겁니다. 다가오는 토요일은 엄마의 생일이군요. 소중한 마음을 담아 어울릴 만한 선물을 추천해 드릴게요. 아, 좋잖아요. <laughs> 이거 나 같은 사람 어떻게 하냐 라고 써놨던 건 제가 왜 써놨냐면은 좋은 기능입니다. 카나나가 얘기를 해줘요. 보니까 이거 친구들 생일 등록돼 있잖아요. 저도 잘 쓰고 있거든요. 아, 어머니 생신이네. 지난번에 선물 받았는데 이번에 생일 선물 보내드려야지. 카카오 선물하기 하거든요. 이거 이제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오늘 누가 생일이더라 복잡하게 볼 필요 없다. 우리가 해줄게. 이 친구 생일이야. 선물해야지. 그런데 제가 나 같은 사람 어떻게 하나 써놓은 이유는요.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원하지 않게 친구 숫자가 5,000명 넘어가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laughs> 기존 직장의 동료분들이나 사장님들이나 카카오톡 친구 끊기 애매하니까 이건 또 연락처랑 연동되잖아요. 내비뒀단 말이죠. 막 늘어나기 시작했는데 그 사람들의 생일을 다 알려주기 시작한다? 하루에 생일만 넘쳐날 것 같아요. 설마 그렇게는 안 되겠지 라고 기대합니다. 그렇게 되면 안 돼요. 자, 또 하나의 기능 이겁니다. 이 채팅하시다가 카카오톡으로 막 얘기하시다가 뭐 궁금한 게 나왔어요. 그럴 때 아, 이거 기다려봐. 잠깐 네이버 가서 검색하고 구글에서 검색한 다음에 복사해서 집어넣고 요거 하지 말라고 카카오에서 놓는 기능이 채팅창 옆에 샵 버튼이 있어요. 아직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laughs> 그거 누르고 얘기하시면은 카톡창 내에서 검색이 되거든요. 그거 대신에 요 카나나 버튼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대화 중에 정보를 알아서 찾고 정리해서 즉각적으로 나의 생활이 편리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리합니다. 대화 요약하는 거고요. 상담 매니저 쓰는 것들이고, 그리고 인물 분류까지 해주겠다. 여기 하나 더 들어갑니다. 커뮤니티. 우리 오픈 채팅방 잔뜩 만들지 않습니까? 커뮤니티를 더 강조를 하기 위해서 주식 토론 커뮤니티, 챌린지 커뮤니티, 수많은 커뮤니티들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카나나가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주식 종목 쫙 얘기를 하다가 다음번에 반도체 관련된 주식 어떻지? 혹은 이번에 카카오톡 발표한 주가 떨어질까? 이런 얘기를 할 때 AI mate가 짠 하고 등장을 해서 리포트를 제공해 줄 수 있다라고 하네요. 카나나가 들어오기 시작했다. 이거 10월 달이고요. 저도 사전 신청해놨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테스트 베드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먼저 하고 나서 이야기 드릴게요. 자, 다음번 세 번째 카톡 변화. 이건 제가 따로 한번 정리하겠지만 그래도 가볍게 보겠습니다. 첫 화면 변화했고요. 채팅방 폴더 기능 들어가고 대화 요약, 통화 녹음, 숏폼, 오픈 채팅방 한 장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역시 요거 이야기 드렸었던 if 카카오 보면 다 나와요. 자, 발표 내용 중에서 채팅은 채팅 탭에 대한 것들, 폴더 요약, 안 읽은 대화 미리 보기, GPT 카나나가 들어가고 통화도 녹음해주고 채팅방에 이런 거 들어갑니다. 지금이라는 것들 욕 많이 먹고 있죠. 숏폼이 들어가기 시작했고 오픈 채팅 들어가기 시작했다. 두 개는 묶었어요. 마지막 친구 탭이라고 하는 게 있더라. 자, 들어가면 이거 중요합니다. 친구에게만 게시물 공개. 내가 친구로 추가한 사람만 내 프로필의 게시물을 볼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어요. 요것 때문에 두려워서 업데이트 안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건 좀 이따가. 자, 일상 공유, 내가 고른 친구한테만 이렇게 변했잖아요. 요럴 때 다른 사람 거 보기 싫은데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 거 언제 다 봅니까? 보지 말자. 안 봐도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안 보고 넘기셔도 돼요. 채팅만 바로 쓰셔도 되니까. 자, 채팅창 이렇게 바뀌어요. 이거 제가 좋을 것 같은데 채팅 들어가면 전체하고 안 읽음으로 세팅이 되었을 거예요. 근데 옆에 요 표시가 있습니다. 요거를 딱 누르시면 뭘 할 수 있느냐? 이거 되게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가족들, 여러분들의 친한 친구들, 아니면 비즈니스 관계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채팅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좀 이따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 드릴게요. 자, 앞으로 들어갈 기능입니다. 밀린 톡을 한 번에 요약해 줄 수 있다고 하네요. 톡이 쭉 나왔었을 때 그냥 꾹 눌러갖고 요약해서 한 번에 보는 것들. 지금도 요약 기능이 좀 들어가져 있기는 한데 이런 식으로 대화 요약 기능이 조금 더 잘 세팅이 된다. 녹음과 기록과 요약과 검색까지 된다고 합니다. 저는 카카오톡 통화 기능을 그렇게 많이 쓰고 있지는 않거든요. 화상 전화하는 정도? 그 정도로 쓰고 있는데 생각보다도 카카오톡으로 전화하시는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그래서 이 기능이 추가가 됐어요. 대화가 딱 끝나고 나면은 마지막에 카나나가 통화를 녹음해 주는 겁니다. 요약 정리 쫙 해주는 것들. 요걸 보고 나서 언제 무슨 일을 해야지 라는 기능이 들어가기 시작해요. 이 통화 녹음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민감할 수 있기 때문에 카카오에서도 바보가 아니잖아요. 얼마나 영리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보안 쪽을 정말 많이 신경을 썼다라는 걸 볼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보안을 신경 쓰다 보니까 온디바이스 AI를 제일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자, 글 수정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이거 너무 아름다운 기능이죠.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글 쓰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러고 나서 아, 오타가. 제가 자주 그래요. 그러지 말고 꽉 눌러갖고 상대방 보기 전에 빨리 수정하시면 돼요. 그 기능을 이제야 넣어줬다. 자, 지금 기능입니다. 욕 많이 먹는 기능 숏폼과 오픈 채팅 들어갔죠. <coughs> 자, 숏폼 기능 할게요.
대화를 하시다가 재밌는 숏폼이 있으면 이거 봐봐 너도 하면서 채팅방에 바로 공유할 수 있도록. 숏폼을 바로 공유하는 거에서 강조한 게 뭐였냐면은 여러분 3,000명이나 되시는 방에 혹은 500명 이상 되시는 방에 오픈 채팅에 공유하게 되면 파급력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잠깐 스쳐 지나가면서 했거든요. 이거는 우리를 위한 게 아니에요. 광고주 여러분들 이 파급력이 얼마나 되시겠습니까? 이게 아닌가 싶고, 채팅방에서 나눈 사진 같은 게 여러분들도 콘텐츠를 만들 수 있어요. 막 둘이 대화를 나누다가 야 이게 짤 재밌지 않냐? 하는 거죠. 혹은 카나나 같은 것들 적용을 해가지고 AI로 멋있게 만들어요. 프로필 같은 것들. 그러고 난 다음에 야 이거 우리도 올리자 해서 바로 카카오톡의 숏폼 플랫폼으로 보낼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아직은 안 됐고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이다. 그래서 그냥 진행하는 게 아니고요. 이미 섭외를 했고 중소형 크리에이터도 육성을 하고 IP 콘텐츠도 받아서 다채롭게 꾸밀 겁니다. 여러분 이제 유튜브 가지 말고 카카오 숏폼 봐주세요 라고 봅니다. 이런 거는 사업하실 분들이라면 미리 들어가야 돼요. 자, 오픈 채팅방도 달라진다고 하네요. 오픈 채팅방 지금은 달라지지 않았지만은 앞으로 달라질 걸 보게 되면은 여러 오픈 채팅방에 올라와 있는 내용들을 뭐 민감한 내용은 아니겠죠? 이렇게 넘기면서 보다 보면은 이거 재밌겠는데? 나도 참여해야지. 참여하는 기능이에요. 이렇게 참여해서 볼 수 있던 거. 제가 네이버 카페 갔다 그랬었죠. 네이버 카페가 이런 식으로 바뀌었죠. 네이버 카페 첫 화면 들어가시면 내가 가입한 카페 외에 여러 카페들 중에서 공개로 놓은 글들은 보이기 시작해요. 점점 여러분들 글 쓰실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안이슈 마지막 정리합니다. 제가 10분 만에 끝내려고 해서 13분 넘었네요. 온디바이스 환경에서 구현된다 그러고요. 카나나 나노 1.3 B 모델을 쓰고 있습니다. 안전하다. 프라이버시 보장 얘기를 했고 인터넷 연결 없이 구현 가능하다고 합니다. 카톡 온라인 연결이 되지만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카톡은 연결이 돼야 돼요. 하지만 카톡 안에 민감한 내용들은 스마트폰 밖으로 나가지 않을 거고, 무엇보다 카카오가 지금까지 계속 강조를 하죠. 여러분들의 대화 내용은 열람하지 않고 별도 저장도 하지 않을 거고요. 학습할 때 사용하지도 않을 거고 GPT 학습에 전달하지 않고 보이스톡도 스마트폰 내에서만 생성하고 삭제하고 안 읽은 대화도 요약 후에 삭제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 14시간 보셔야 되는 카카오 혹은 7시간 보셔야 되는 첫날 발표 핵심 내용 15분 만에 정리를 끝냈습니다. 제가 좀 빠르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정리 안 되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요 네 가지 GPT 연동, 카카오 에이전트, 카카오톡 변화, 보안 이슈 가볍게 훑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톡 앞으로 주가가 떨어질지 오를지는 봐야 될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카카오 주식을 갖고 있는 입장에서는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돈을 벌 수 있다는 통로 하나를 보여줬잖아요. 숏폼 계속 지켜보는 걸로 하시죠. 자, 그러면 저는 모두가 두려워하는 카카오톡 업데이트 두 번째 영상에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IT였습니다.